KOGA 한국학교 이천십오 효도잔치가 토요일 십삼 일 오후 다섯 시부터 KOAM TV 공개홀에서 열렸습니다. 어르신들의 흐뭇한 미소만큼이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약 백팔십여 명이 참석한 행사에는 KOGA 한국학교 어린이들이 정문 양쪽에 나란히 서서 입장하는 어른들께 깍듯하게 인사하는 예절을 보였으며 연주와 합창 그리고 Mother of Mine을 불러 박수를 받았습니다.
해마다 이런 행사를 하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어, 저로서도 정말 감개가 무량하고 어, 노인들로서의 정말 감사 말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런 자리를 누구나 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이처럼 자기 자비를 들여서 어, 이렇게 한다는 것은 부모들에게 대한 효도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모든 사람의 귀감이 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말 장한 일이라고 봅니다.
보기 좋지요. 저도 효도를 받고 싶고, 네. 그렇죠? <laughs> 노인회 몇 군데서 나오시고 저희들도 와서 이렇게 참여를 해서 참 잘했어요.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이런 잔치를 잘 벌이게 해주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희들도 열심히 했거든요. 네. 아, 참 좋습니다.
효도잔치에는 스노호미시 노인회와 시애틀 통합노인회, 페더럴웨이 상록회에서 참석해 합창으로 실력을 발휘했으며 의상쇼도 준비해 젊은 시절 입었던 제복들로 젊음을 다시 느낄 수 있도록 할아버지들께 참석의 기회도 드렸습니다. 또한 노래자랑 시간을 마련해 개인기를 마음껏 보일 수 있도록 하는 시간도 마련하는 등 알찬 프로그램을 선보여 참석한 어르신들은 효도잔치가 끝날 때까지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박수지 교장은 해마다 열리는 효도잔치를 위해 참석한 모든 분들의 효자손을 선물했습니다.